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천신당입니다.
선생님, 저희가 지난 시간에 슈퍼스타 두 분의 결혼 발표와 함께 궁합을 봤죠.
네. 네. 그치. 네네.
그랬는데 사실 이 같은 날 결혼 발표를 했던 커플이 하나 더 있었어요.
네. 네. 또 있어?
네, 손예진, 현빈 씨보다 1시간 먼저 결혼 발표했던 두 분이 계신데요.
응.
이분도 저희가 성함을 알려드리지 않고 먼저 생년월일 사주만 넣어드릴게요.
네네. 남자분 사주.
먼저 남자분부터 알려드릴게요. 황씨시고요.
네.
1987년
1987년
7월 28일.
7월 28일.
네. 그리고 여자분은요, 박씨시고요.
예. 박씨.
1993년
1993년 6월 7일.
6월 7일이세요. 네.
신장아 성령아 좀 보자. 이 두 사람은 둘 다 외로운 사주예요. 근데 결혼을 한다고?
그쵸. 발표가 나왔으니까 대략 한 12월쯤에 한다고 발표가 나왔거든요.
그때 가봐야지 알겠는데 할지 안 할지는. 좀 미안한 얘긴데 그때까지 가봐야 할지 안 할지 알 것 같아.
네.
그리고 이 남자분, 응?
네.
사주가 많이 외롭고 좀 자기 혼자 이렇게 갇혀있는 사람이야.
네네.
뭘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볼 때는 한 2, 3년?
네. 음.
슬럼프? 우울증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음.
응? 그리고 이 여자분은 93년생이면 30살이네?
그쵸.
근데 왜 이렇게 시집을 일찍 가? 천천히 가야지.
<laughs> 그렇게 이른진 않진 서른이면은
이 여자분 사주에는 시집 이렇게 일찍 가면 갔다 올 수가 있어.
아.
그래서
흔히 말씀하신 일부 종사 못하는 사주.
꼭 요즘 세상에 일부 종사를 해야 되는 건 아니지만
네.
갔다 올 수가 있다고.
음.
그래서 좀 천천히 하셨으면 좋겠는데 뭐가 급해서 이렇게 일찍 시집 가시나.
음.
그리고 두 분이 궁합 봤을 때
네네.
별로 안 좋아.
아, 궁합 별로 안 좋아요?
응.
아,
처음에 결혼해서 한 1, 2년은 좋을 수 있는데 나중에는 그게 세상 답답해 미쳐.
네. 음.
그리고 나 그 한 1, 2년 지나면 이 남자분이 이렇게 딱 닫아버려.
아.
말문도 닫고 아예 닫아버려.
그러면 이 두 분들의 불화는 어떤 것 때문에 좀 생길까요?
뭐 흔한 말로 성격 차이라고 하겠지만 그 성격 차이라는 게 둘이 너무 똑같은 거지. 또 둘이 너무 똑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합을 좀 이렇게 맞춰야 되는데 톱니바퀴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굴러가는 거 아니야.
그죠, 그죠, 그죠.
근데 이게 안 맞아. 계속 이렇게 삐끄덕삐끄덕 되면 나중에 부러지겠지. 그렇다고 여자분이 계속 참고 살 수는 없지. 그것도 하루 이틀 결혼한 거지. 뭐 결혼해서는 한 1, 2년은 괜찮을 것 같은데 그 이후로는 내가 볼 때는 이 남자분이 아예 입을 닫아.
지난 시간에 했던 커플은 3, 4년이 위기고 그 이후부터 괜찮다고 하셨는데 오히려 여기는 초반에 한 1, 2년만 좋고 그 뒤부터가 위기다.
네.
선생님,
네.
이분은 선생님 혹시 티아라라는 가수 아세요?
티아라?
네.
알죠?
티아라의 지연 씨세요.
티아라의 지연?
네.
어떻게 생겼어?
그 이쁜 분. 제일 조그매갖고 눈 크고 예전에 탤런트 배우 이동건 씨랑 사귀었었던.
그래?
네.
둘이 사귀었어?
예전에 예전에 잠깐 사귀었었던, 네.
아, 진짜?
그분이시고, 남자분은 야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거의 다 알만한 그 케이티 위즈 구단의 황재균 선수입니다.
예. 아, 황재균.
네.
나도 알아요.
아, 진짜요? 네.
구단까진 모르고 텔레비에서 봤어.
네. 네. 그래서 황재균 선수하고 이 두 분이 손예진 씨와 현빈 씨 결혼 <laughs> 발표 바로 1시간 전에 발표를 하셨던, 네, 그 커플이었고요. 근데 생각보다 두 분의 궁합이 많이 좋지 않아서.
그러네. 아, 참. 둘 다 미남 미녀의, 응? 재주도 많은데 결혼 궁합은 합은 그닥 좋지 않네요. 이 남자분이
네.
한번 자기가 딱 마음을 먹으면 그 다음부터 입을 다무는 것 같아. 말 안 하고 그냥 못된 거지.
아무래도 운동선수들이 좀 그런 게 고집이나 이런 게 좀 있어서.
응?
그건 이 남자분보다 나는 이 여자분이 더 마음이 아파. 응. 본인이 그 마음 고생을 얼마나 많이 할 거야. 개인적으로도 뭐 그렇지만 일단 대중이 알려진 사람들인데 그 부서를 올리는 것 자체가 좋은 소리도 여러 번 들으면 짜증나는데 나쁜 소리 계속 들으면 좋겠어요? 참.
알겠습니다.
아니, 나도 궁합 좋게 좀 얘기해줬으면 좋겠는데 응? 나도 나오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어요.
선생님, 오늘은 또 얼마 전에 결혼 발표를 한 티아라의 지연 씨와 케이티 위즈 구단의 황재균 선수 두 분의 궁합을 봤는데요.
네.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하고 <laughs> 그런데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뭐 제가 이제 궁합을 보긴 했는데 두 분이서 아직 뭐 결혼을 12월에 한다고 그러셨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그 시간까지 아직 한 10달이라는 시간이 있잖아요. 두 분이 잘 생각해 보시고, 응? 만나다가 또, 응? 젊은 남녀가 만나다가 헤어질 수도 있는 거지.
그죠.
응? 그러니까 너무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응? 정말 그때도 좋으면 하시는데 만나시면서 좀 안 좋다, 응? 나랑은 이 사람이 안 맞는 것 같다 그러면 과감하게 깨끗하게 그냥, 응? 헤어지셔도 될 것 같아요.